예, 저는 지금 그 까치산에 올라왔어요. 경남 김해에 있는 까치산. 바로 그 정상석 앞이거든요. 해발 삼백사십이 미터라고 여기 써 있네요. 근데 왜 까치산일까? 일단 그 까치가 무슨 새냐? 까치는 작은 까마귀라서 까치라고 하지 않을까 하거든요. 그러니까 까마귀는, 까마귀 오는 크잖아요. 까마귀는. 까마귀는 크잖아요. 까치보다. 그래서 우리 그 오작교라 그러잖아요. 까마귀 오, 까치 작. 응? 그래서 오작교인데 작오교라고 하지 않죠. 까마귀가 먼저 나오죠. 그리고 우리가 뭐 세오랑 세오녀, 그 삼국유사에 나오는 그, 그 이야기에서도 그 세오랑 세오녀는 그, 그 오가 다 까마귀 오자를 쓰거든요. 다 왕과 왕비죠. 다 큰 사람들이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우리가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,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할 때 그, 그 원래 그게 아치아치 설날이었다 그래요. 아치아치 설날. 근데 그게 까치까치로 이렇게 바뀌었는데, 그래서 아치, 이거는 작다는 뜻, 순 우리말이겠죠. 이게 아치. 뭐 순 우리말인지 또 어디서 또 몽고말에서 연유했는지 또 뭐 그건 또 모르겠어요. 근데 여하간 아치든 아지든 이런 것들은 작, 작은 것 같아요. 작은 거를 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송아지, 작은 소를 송아지라 그러고, 작은 말을 망아지라 그러고, 또 작은 개를 강아지라 그러잖아요. 아지, 다 작다는 얘기죠. 또 양아치도, 양아치도 그게 동양아치의 그 줄임말이라고 하는데, 원래 그 한자어 동령에서 왔거든요. 동령. 흔들동에다가 그 종령자를 써가지고 종을 흔들면서 이게 국어를 하는 게 이제 동령 아치죠. 근데 왜 아치냐? 그 좁은 애들, 작은 애들을 그렇게 하는 거를 양아치, 동양아치라고 하는 거죠. 두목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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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두목들이 아니고 작은 애들, 조물애기들을 쪼, 그래서 동양아치. 그래서 동양아치가 양아치가 됐다. 이것도 작다는 뜻 아닐까. <clears throat> 근데 여기 막상 여기 까치산에, 작은 까마귀산 까치산에 왔는데 그 까마귀는 역시 한 마리도 못 봤어요, 내가. 네? 근데 누가 뭐 서운했는지 까마귀 이거 어디서 주웠는지 이거를 요, 요 정상석 거기다가 이렇게 꼽아놨네요. 이게 까마귀가 <laughs> 예? 이렇게 떨어진 것 같지 않고 그 떨어진 거를 누가 이렇게 그 꼽아놨어요, 이렇게. 나 다시 꼽아놨는데, 참 그 여기도 오소산에도 까마귀가 한 마리도 안 보였듯이 여기 와서도 내가 까치를 한 마리도 못 봤어요. 까치산인데. 그래서 참 왜 저, 저, 저 밑에 동네가 다운타운이 더 살기 좋아서 저기로 내려갔나, 아니면 여기 산동네가 참 살기 싫어서 살기 어려워져서 힘들어져서 내려갔나 이렇게 추정을 하는데, 만약에 그렇다면 산이 살기 힘들어졌다면 이 쓰레기가 원인이 아닐까. 또 이만큼 무지하게 주워왔어요. 이게 또 쓰레기를 여기다. 참 그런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예.